한치도 물러설 수 없는 자존심의 싸움. 명예, 진실 그리고 관계의 균열이 극으로 치닫는 가운데 진건축과 선우건축의 마지막 승부가 시작된다. 진실을 쥔 자와 거짓으로 포장된 영광을 움켜쥔 자 사이. 승자는 누구일까? 그리고 패자는 어떤 진실 앞에 서게 될까? 또 진상아가 수쓰고 그렇진 않겠죠? 선주의 말은 분명 소우와 둘만의 조용한 대화였다. 촬영 종료 후 구석진 복도. 그런데 그 말을 진중배가 듣고 말았다. 그는 조용히 걸어와 두 사람 앞에 섰다. 중배의 얼굴엔 실망이 가득했다. 그게 무슨 말인가? 두 사람 그렇게는 안 봤는데. 실망이네. 선주는 얼어붙은 얼굴로 말문을 잇지 못했고 소우는 황급히 고개를 숙인다. 회장님, 그게 아니라 오해이십니다. 우리가 누구를 의심하거나 그런 게 아니라. 그러나 진중배는 손을 들며 말을 자른다. 그런 말은 결과가 나온 후에도 충분히 할 수 있지 않았나? 그 한마디는 큰 파문을 일으킨다. 회장으로서 한때 가족이라 믿었던 사람으로서 실망을 감추지 못한 얼굴. 선주는 무거운 죄책감에 눈을 내리깔고 고개를 떨군다. 한편 방송 촬영이 끝난 직후 심순애는 한만은에게 접근한다. 양쪽은 처음부터 끝까지 서로를 경계하고 있었다. 가로채긴 뭘 가로채. 당신이 잃은 게 있다면 그건 내 탓이 아니야. 순애가 쏘아붙이자 만은은 입술을 꾹 다물었다가 터진 듯 말한다. 난 다 잃었어. 당신은 다 가졌고. 근데 뭘 더 뺏어가려는 거야? 그 순간 옆에서 듣고 있던 왕연애가 아무 생각 없이 입을 연다. 나도 들었어요. 진상아가 수쓴 거 지난번 미팅 때 몰래 녹음도 했다더라. 그러자 심순애는 얼굴이 붉게 달아오른다. 사돈은 빠져요. 당신이 뭘 안다고 중간에서 이래라 저래라야. 그러나 이 날선 감정의 폭발은 단둘만이 듣고 있던 것이 아니었다. 방송국의 회의실 문이 열려 있었고 회의 중이던 관계자들, 제작진, 심사위원 중 일부가 이 모든 말을 듣고 있었던 것. 순간 무거운 정적. 그 즈음 진건축에서는 마침내 최종 심사 결과가 발표될 준비가 한창이었다. 내부 분위기는 긴장감으로 팽팽했고 상아는 본부장실에서 숨을 고르고 있었다. 그때 진중배가 그녀를 찾아온다. 그는 말없이 상아를 바라보다가 조용히 앉는다. 상아야. 결과가 어떻든 너는 내가 키운 딸이야. 그건 변하지 않아. 상아는 그 말에 순간 눈물이 맺힌다. 하지만 동시에 떨림을 감춘 듯 말한다. 근데 제가 한 일이 아빠의 기대에 못 미친다면요? 그땐 내가 사과하면 돼. 진심으로. 그리고 다시 일어나. 내가 널 키운 이유는 무너질 때 다시 일어서는 법을 가르치기 위해서니까.
그 말은 어쩌면 이미 진중배가 많은 것을 알고 있음을 암시하고 있었다. 그날 밤 한만은은 피선주와 함께 거실에 앉아 조용히 차를 마신다. 오랜만에 가라앉은 분위기 속 그녀는 낮에 있었던 순애와의 충돌을 회상하며 말한다. 나 억울해서 얘한테 다 받아낼란다. 내가 당한 세월 내 딸한테도 고스란히 이어지게 할 수는 없어. 선주는 말없이 엄마의 손을 잡는다. 그리고 말한다. 엄마, 이젠 나한테 맡겨. 엄마가 다 받아내려 하지 않아도 나 안 지고 돌아올 거야. 그 목소리엔 흔들림이 없었다. 그리고 그 말이 어쩌면 이번 싸움의 핵심을 예고하고 있는지도 몰랐다. 방송이 끝나고 순애는 만은을 조용히 불러 어디론가 데려간다. 두 여인의 이동은 조용했고 의미심장했다. 이건 우리 둘만의 일이야. 그래. 마무리하자. 이제는 끝내야 할 시간이니까. 어디론가 향하는 두 그림자. 그리고 그 뒷모습은 그들이 지나온 세월의 무게만큼 깊고 복잡했다. 공모전 최종 결과가 발표되는 날. 선주와 소우는 결과와 상관없이 서로를 격려한다. 당신은 끝까지 진심이었어요. 그걸로 충분해요. 소우 씨도요. 우리가 보여준 것, 누군가는 알아줄 거예요. 그 순간 휴대폰에 진주로부터 메시지가 도착한다. 선주야. 축하해. 정말 멋졌어. 너답게 잘 싸웠어. 그리고 마침내 결과 발표. 심사위원장의 목소리가 마이크를 통해 울려 퍼진다. 선우건축. 최종 우수작 선정. 순간 조용한 환호와 박수가 터진다. 선주는 멍하니 무대를 바라보다가 옆에 있는 소우를 바라본다. 소우는 그녀에게 미소 지으며 손을 내민다. 이제 당신이 주인공이에요. 선주는 손을 맞잡는다. 그리고 무대로 향하는 한 걸음. 명예를 건 마지막 싸움. 진실이 드러난 자와 감추려 한 자의 최후. 모든 과거와 상처, 음모와 억울함의 매듭이 드디어 풀리기 시작한다. 이제 진짜 결말을 향한 문이 열린다. 절대 놓치지 마십시오.